이 분입니다. 주문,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. 마치겠습니다.
헌법재판소가 네, 헌법재판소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했습니다.
써주시기 바랍니다. 고대떴다
이제 전 대통령이죠. 윤석열 대통령이
대전 광장에서는 오늘 외쳤다고 이렇게 기사에 써주시기 바랍니다.
임기가 시작된 지
서로 안고 이 기쁨을 나눕시다. 예, 우리, 우리 저기, 대, 우리 대표자분, 우리 윤석열 대표자분들이, 아, 예, 우리 대전 시민들께 전 손절 한번 하고 싶다고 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예, 서로 안아주세요.
고생하셨습니다. 수고 많았어.
대박이구나.
고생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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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하셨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
이걸로 가야지. 다음엔 이거 이거 이거로 가자. 이거 이거로. 국힘
국힘 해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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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힘 해체!
이거로 가자.
국힘 내란당, 국힘 내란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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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힘 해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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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힘
국힘 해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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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힘 해체.
내란당, 구속, 내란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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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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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속.